네, 어제부터 비가 계속 오고 있는데 캠프365, 과연 안에 내부는 지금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이 출근하는 날이라서 오늘 비 올 때 우중캠핑 제대로 한번 즐기고 싶었는데 안에 어떤지 한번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요 위에 이렇게 요 위에 환기구 덮개가 없어가지고 비닐 가지고 이렇게 씌워놨어요. 바람도 좀 제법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버티는 것 같아요. 로프 가지고 꽁꽁 묶어 놨습니다. 자, 지프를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추. 어휴, 일단은 추워서 문을 좀 닫고. 안에서 밖에 이제 조명을 켜놨는데 안에서 보니까 이렇게 밤하늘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스킨을 한번 만져보니까 축축하네요. 역시 축축합니다. 물이 많이 맺혀 있어요. 이게 방수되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생활 방수 정도라서 물이 맺혀 있네. 근데 이게 또 비가 또 많이 왔기 때문에 이 정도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물이 다 맺혀 있어요. 그 바닥에는 바닥도 좀 축축한 것 같아요. 바닥도 조금 축축합니다. 이쪽 반대편에도 보시면은 조금 축축해요. 여기도 축축한데 하루 종일 비 온 것 치고는 어제 밤부터 비 왔거든요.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괜찮네요. 이게 싼데 가성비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올 겨울만 버텨주면은 충분히 본전 뽑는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여기에 이제 침대, 이제 간이 침대를 한 개 놓고 위에 이제 매트 한 개 깔아 놓고 여기다가 침낭 해가지고 이제 주말에 제가 잡니다만은 지금은 여기 이제 보조의자 하나 놔둬놓고 여기에 이제 태블릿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올려놓고 충전을 하곤 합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의자 밑에는 릴이 있습니다. 릴선. 릴 깔아 가지고 핸드폰 충전하고, 여기 바닥에 밑에 공간이 좁아요. 이게 1인용이다 보니까 이 정도 공간, 이 정도 공간밖에 없어요. 이 정도. 근데 혼자 쓰기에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딱 좋아요. 그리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난방이 이제 제일 문제인데 뭘로 써야 될지 어떤 걸 써야 될지 걱정스러운데, 공간이 좁다 보니까 그래도 등유난로밖에 없어요. 등유난로 제일 작은 거, 중국산 제일 작은 거 한 개 주문해 놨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되는데 이제 물을 이제 화력을 세게 하면 양쪽에 이제 요 스킨 요런 데 데일 수 있기 때문에 약하게 해도 공간이 좁기 때문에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문, 여기도 문 조금 열어 놓으면 되겠죠. 환기구 조금 열어 놓고 위에도 보시면은 요 환기구가 있으니까, 이거는 원래 덮개가 1인용이라서 덮개가 없어요. 없어. 그래서 비닐 가지고 씌워 놨고요. 이래 가지고 공기는 빠져나가니까 충분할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오면 내일 아마 배송될 것 같은데 오면은 난로 한번 실사용 해보고 어떤지 한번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만족합니다. 요게 이제 밑에 아래쪽 공간, 이게 몰랐더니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이게 저 고리가 있어요. 고리가 있어요. 이게 이거 팩다운 할 수 있도록 고리가 안쪽에 한 개, 바깥에 한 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이쪽 편에도 고리가 나와 있고, 여기에 고리가 있어서 팩질 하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팩질을 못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스커트 부분이 플렁플렁 거립니다. 바람이 조금씩 들어오고 그래요. 근데 양호합니다. 나중에 뭐 무거운 거 벽돌이나 이런 거 있으면 여기다 올려놓으면 되겠죠. 아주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또 비가 많이 오면, 오늘 바람이 불어가지고 위에 우리 저 타포린 천막도 위에다 쳐놨죠. 제가 만들어 놨는데 그거는 바람 때문에 제가 아직 그냥 걷어놓은 상태고, 단순히 비만 많이 온다면 그 타포린 천막 씌워버리면은 방수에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제 난로까지 이제 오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때 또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